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빨리빨리 문화입니다. 배달도 빠르고 인터넷도 빠르고 뭐든지 빠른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래전에는 조금 다른 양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신 이어령 선생님은 신한국인이라는 책에서 지난날에 우리나라 사람을 밥세대, 그리고 요즘 사람을 라면세대라고 나누었습니다. 두 세대의 차이를 한마디로 말하자면 바로 속도감입니다. 예전 어머니들은 밥을 짓기 위해 뜸을 들이고 늦게 들어오는 남편이나 자녀를 위해 밥을 아랫목에 묻어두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어머니의 따뜻한 기다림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 세대가 좋아하고 즐기는 라면은 어떻습니까? 끓여 먹는데 간편하고 시간도 얼마 들지 않습니다. 금세 불어버리기 때문에 누구를 기다려줄 수도 없습니다. 21세기의 패스트푸드 산업이 급속도로 발달하면서 식습관과 문화가 많이 바뀌었지요. 이런 것이 좋은 점도 있겠지만 비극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서로 빠른 것을 추구하느라 기다리지 못하는 문화가 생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다림과 휴식의 중요성을 많이 잊고 살아갑니다. 가만히 있거나 기다리는 것을 낭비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으로 인해 결국 안신의 축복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기다림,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닿을 때까지 견뎌내야 하겠지요. 또한 하나님과 함께 안식을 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사랑이 가득한 한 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기다림과 인내로 견뎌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여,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허락하옵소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수고와 짐을 대신 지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의 쉼과 안식이 되시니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 평안을 얻게 하시고 참된 안식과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가기까지 참된 안식을 누리기까지 많은 인내, 기다림의 요구를 받나이다. 끝까지 견뎌내게 하시고 어려움과 위기도 이겨내게 하옵소서. 광야와 같은 시간도 인내하여 주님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승리를 도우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